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과거에 메이플을 조금이라도, 정말 조금이라도 즐기셨던 분들의 향수를 자극하는 노가다, 바로 추억템 노가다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억템 리스트는 이렇게 뽑아왔고요. 이거를 한 개 먹거나 혹은 안 나올 경우에는 최대 1시간까지만 사냥을 해서 순차적으로 노가다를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자면 20분 만에 냄비뚜껑이 나왔다? 그럼 파란색 삿갓으로 넘어가고, 파란색 삿갓이 1시간 동안 안 나왔다. 그럼 이걸 포기하고 다음 야구방망이로 넘어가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다는 거고요. 이렇게 진행하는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메이플이 정확한 드랍 테이블을 공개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정보들은 뭐뭐한테서 뭐뭐 나온다고 하더라, 이런 카더라도 일단 넣고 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잘못된 정보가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최대 1시간 제한을 걸어 놓은 거고요. 그러면 설명은 이쯤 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초록버섯 갈게요. 초록버섯. 아 맞다, 드랍률은 216%입니다. 여기에 그리드 펜던트까지 합치면 236%. 근데 초록버섯 은근히 마리수 좀 나온다. 여기 몇 마리 나와요 여러분들? 전문 켜보자고요? 오케이. 아 6분 지나갔다. 근데 거의 6분에 720마리? 그 정도 잡네요. 720마리. 쪼렙 사냥터 치고 마리수가 나쁘지 않아. 쪼렙 사냥터를 무자비하게 4차 스킬로 학살 중이라 안 뜬 것 같다고요? 와, 1시간째 안 떴어. 오케이, 나팔꽃 화분으로 갑니다. 얘한테 나온다 하더라. 오, 몽컬! 이거 하니까 좋은 점이 몽컬도 되네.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안 나올 리가 없다. 여기 포탈에 숨겨져 있는 거 아니야? 다음. 와, 나왔다. 여러분들 이거 안 먹거든요? 왜 안 먹겠어? 제외템 목록 떴다. 아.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은 더스트박스 갈게요. 파란색 삿갓. 일단 여기는 맵 넓다. 마리수 괜찮은데? 근데 여기 장비템이 아예 안 나오는데요? 어, 나왔다. 뭐야? 다음 나무야구방망이 엑스텀프 가자. 간 김에 스텀피 잡아서 환목금 하자고요? 절대 안 합니다. 절대. 돌풍여우 갑니다. 일단 프라이팬 득. 다음은 붉은채찍 갑니다. 북치는 토끼. 저기 있다고요? 어디 떴어? 다리 오른쪽, 다리 오른쪽. 그냥 먹은 걸로 할까? 어, 뭐야, 떴다. 아싸. 그냥 먹은 걸로 할까요? 할라 했는데 떴습니다. 이제 다음은 캣츠아이 레이스 갑니다. 레이스. 아, 나 생각해보니까 제획비도 안 먹고 있었네. 또 제획비 먹고. 오! 먹자마자 떴어. 다음은 번개귀고리. 이제 여기서부터 그거거든요. 드랍 영상이 없어가지고 카더라야, 다 카더라. 안 나올 수도 있는 애들. 아, 근데 번개귀고리 렙제 몇이죠? 30제인데 여기서 뜨나? 이게? 근데 만약에 이 뒤로 계속 안 나오면 진짜 통편집을 해야겠다. 안 나오면 영상으로 넣을 그게 없는데? 싹 다 자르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가겠습니다. 마지막 고스텀프. 얘는 물고기작살 주거든요. 물고기작살 상점에서 판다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일단 먹은 게 캣츠아이, 붉은채찍, 막대사탕, <laughs> 프라이팬, 나무야구방망이, 파란색삿갓, 냄비뚜껑. 끝!